시청자 여러분, 스트리머
때문에.
메모장이죠?
연두는 말 안 들어입니다.
연두 너무 자랑스럽다.
올해 제가 여러 가지 게임을 하던 와중에 본의 아니게 수많은 클립들을 남겼는데요.
아, 대본, 대본. 아, 쪽팔려.
그 중에서도 바로 그 영상, 정상결정
이것도 발컨상 후보인가요?
이거요?
클립이 트위치
이것도 후보 작품인가요?
아, 듣고 싶지 않아.
어워드 발컨상 후보에 오르고 또
아, 너무 어색해서.
어디?
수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저 영상에 투표를 해주신 분들께 많은 감사의
아, 쪽팔려 죽겠네 진짜.
너무 어색하다.
말씀드리고요. 사실 제가 정상결정 클립 이후로 실력이 점점 늘고 있어서 조만간 여러분들께도 배그 1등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 짜증나. 나 광정하려고 그래. 안녕. 아!
앞으로도 <laughs> 연두는 말안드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
달컴 축하해.
아,
마지막으로 저와 영혼의 사투를 벌여주신 샵 언노운님과도 이 영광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나 이런 거 못해.
그럼 다들 연말 잘 보내시고 2018년도 저와 트위치와 함께 해주세요.
아, 쪽팔려 죽겠네 진짜. 이래서 내가
감사합니다. 안녕.
감사합니다. 네.
안 돼.
누가 엄청 긴장하신 것 같은데, 그쵸? 원래 같으면 아니.
안 돼.
<laughs>